처음으로 질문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질문을 해가지고 그 질문과 답변 들어보고 박현광기자 잠깐 연결하겠습니다. 먼저 들어보시죠.
아, 이분이 그 유명한 박현광.
네, 대통령님 안녕하십니까. 장기간 생방으로 많이 피곤하실 텐데 고생이 많으십니다.
박현광기자?
네, 튀르키예 앙카라 미디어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.
좋은 질문이었어요, 아주.
고맙습니다.
근데 처음으로 손 들었는데 지목당한 거죠.
첫 질문 기회를 얻었던 거고 그동안 손은 많이, 예, 맞습니다.
그동안 손 들었는데 지목을 안 해주셨다.
그동안 손은 많이 들었는데 예, 지목은 못 하겠습니다.
네. 어떻게 하다 지목당했어요, 이번엔?
이재명 대통령이 기자들이 손을 들지 않을 때까지 질문을 받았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서 차례가 돌아왔구나. <laughs> 드디어.
네, 그래서 기대해서 1시간 정도 기자 간담회를 했기 때문에 예, 질문이 다 소진될 때까지 질문을 받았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나에게도 차례가 돌아왔다.
네.
대통령이 박현광 기자 아나 봐요. 아주 유명한 박현광 기자라고 하는 거 보니까.
저도 아는지 몰랐는데 사실 그 농담으로 던진 건데 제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좀 맞받아치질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.
네. 뭘 맞받아치려고 그래. <laughs> 그 정도면 thank you지. 자, 처음으로 질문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질문을 해가지고 그 질문과 답변 들어보고 박현광기자 잠깐 연결하겠습니다. 먼저 들어보시죠.
아, 이분이 그 유명한 박현광.
네, 대통령님 안녕하십니까. 장기간 생방으로 많이 피곤하실 텐데 고생이 많으십니다.
박현광기자?
네, 튀르키예 앙카라 미디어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.
좋은 질문이었어요, 아주.
고맙습니다.
근데 처음으로 손 들었는데 지목당한 거죠.
첫 질문 기회를 얻었던 거고 그동안 손은 많이, 예, 맞습니다.
그동안 손 들었는데 지목을 안 해주셨다.
그동안 손은 많이 들었는데 예, 지목은 못 하겠습니다.
네. 어떻게 하다 지목당했어요, 이번엔?
이재명 대통령이 기자들이 손을 들지 않을 때까지 질문을 받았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서 차례가 돌아왔구나. <laughs> 드디어.
네, 그래서 기대해서 1시간 정도 기자 간담회를 했기 때문에 예, 질문이 다 소진될 때까지 질문을 받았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나에게도 차례가 돌아왔다.
네.
대통령이 박현광 기자 아나 봐요. 아주 유명한 박현광 기자라고 하는 거 보니까.
저도 아는지 몰랐는데 사실 그 농담으로 던진 건데 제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좀 맞받아치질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.
네. 뭘 맞받아치려고 그래. <laughs> 그 정도면 thank you지. 자.